여러분 안녕. 귀요미 하늘이 귀요미 하늘이 귀요미 하늘이에요. 저는 이 빵이랑 띠부실 먼저 먹방을 하고 그 다음에 짠 옥두기 한번 열어볼게요. 제일 마지막에 열어볼게요. 먼저 짠 빵을 빵이 근데 이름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 둘 중에 하나 그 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두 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제가 언제 그 이거 빵을 샀는데 이거 나왔는데 지금 핸드폰 케이스에 그 붙여 있었어요. 이번엔 이건 나오길 바라요. 자, 그럼 뜯어보겠습니다. 띠부실. 음, 빵이 있네. 여기 안에 먹어볼게요. 음, 근데 이거도 말고 다른 것도 있거든요. 그거 뭐 울벌레, 울벌레. 음, 그런 거 있고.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저는 음, 전 이게 얌, 어떤 남자아이가 뭐 울, 우는 거 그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거 나와라! 제가 뜯을게. 님 먼저 보셈. 저 지금 손가락만 봤어요. 손가락. 님 먼저 보셈. 뭐예요? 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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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네요. 예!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음. 네, 이거 나왔어요. 네. 이번엔 짠, 메추리알 먹어볼게요. 음. 오. 냄새는 조금 나고요. 근데 진짜 귀엽죠? 실제로 보면 진짜 귀여워요. 오. 먹어볼게요. 음. 훈제맛. 이거 훈제맛 써져 있거든요. 여러분은 거꾸로 보실 거예요. 음, 진짜 훈제맛. 훈제맛. 음, 좀 맛있어. 음. 이번에 다른 거 먹어볼게요. 아니, 마지막! 봐봐. 짠! 신비아파트 오뚝이! 저는, 저는 야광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거 세 개 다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아, 떨려. 가위질. 잠시만요. 지금 수빈이 있, 있거든요. 수빈이 지금 울부짖고, 음, 그러네요.
짠. 머리를 자를 때 쓰는 가위예요. 네. 여러분도 어린이 여러분 조심하세요. 머리 자른 기분이다. 저는 어릴 때, 저는 어릴 때, 그 뭐냐, 그 여, 그 다섯 살 때, 그 가위 있거든요. 주방, 그 주방에 그 머리 자른 것을 처럼 하다가 여기를 잘랐어요. 와, 진짜 끔찍해요. 끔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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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 갑니다. 아, 음. 뭐 이렇게 사탕도 있네? 젤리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아! 기대된다. 어, 잠깐만. 아, 이렇게 따로 있구나. <laughs> 난 몰랐네. 좀 잘라야 돼. 잘라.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보세요. 기, 긴장된다. 둘, 셋. 봤어요? 하나, 좀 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구두리. 둘이 나왔네요. <laughs> 아, 아쉽다. 음. <laughs> 와, 그래도 재밌긴 하네. 아, 나올 수 있었는데. 아쉽다. 구두리 나왔거든요, 지금. 아, 이거 나오고 싶은데. 이거 세 개 다. 아, 처음에 이거 나온 줄 알았거든요.
아, 아쉽다. 근데 좀 아쉬워요, 그래. 근데 좀 아쉽고, 음, 좀 속상했었는데, 음, 괜찮네요. 어, 괜찮아요. 뭐야, 이거? 뭐야? 여러분, 여기 좀 뜯는 것 있거든요, 여기? 뭐야? 뭐야? 근데 저는 이게 오뚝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그거 없어졌어요. 수빈 때문에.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자, 일단 노란 색깔 먼저 먹어볼게요. 먹사탕이네. 엄마가 이 맛이 나면 이거 먹어. 맛있어. 왜?
아니, 엄마, 수빈.
저기 해.
수빈, 이거 빵 여기 말고.
음, 그럼. 음.
어, 알았어.
어. 부끄럽죠? 이건 딸기 맛.
이거 여기 보지.
왜?
엄마가
엄마, 나 이거 나왔어.
어디 이거 아닌가? 수빈이가 어딘가?
엄마, 근데 이거 야광이거든? 이게 제일 좋은 거야. 근데 나 이거 나오고 싶어.
음, 수빈이 거 더 있어. 근데 이따 이거 수빈이 가면 수빈이한테 줘. 빌려줘.
이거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엄마, 근데 이거 맛있어. 먹겠습니다. 잠시만요. 어디겠다, 내가 찾아야겠다.
아, 맞다, 엄마. 엄마. 백만 원 있지?
어, 백만 원.
야, 잠깐만, 잠시만. 뭐하냐, 너? 어? 그러지 마. 엄마. 엄마. 엄마, 그럼 그 십팔만 원 있어?
뭐해?
응?
음.
엄마, 그 궁금한 거, 아니.
아, 없어, 없어.
어, 진짜. 잠깐만.
영상 끊어, 이거 하느라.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잠깐만. 어딨어? 어. 이거 하나 더 먹고 끝내겠습니다, 이 영상은.
그럼 여러분은 안녕. 아이, 음. 음. 잠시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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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분, 야야분, 야야분. 걸, 어? 응. 안녕.